우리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어제는 우리가 성령 강림 주일로 아, 그렇게 우리가 또 귀한 일일 대망회로 모여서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하였습니다. 우리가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구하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여러분 이건 필수인 줄 믿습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삶이 성령으로 충만해야 우리가 이 어려운 이 한 세상을 살아갈 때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시죠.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여러분 우리가 이기고 또 이기는 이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 우리가 그 사건의 기록을 보면은 예수님의 승천하시는 그 장면을 오백여 형제가 보았다, 그것을 기록을 하고 있죠. 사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는 이 사건은 에녹이 아니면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하는 그 사건보다 아주 더욱 감동적인 사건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 승천 사건이죠. 그리고 이제 열흘이라는 시간이 지나가면서 어 이제 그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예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듣고 기다렸던 사람들은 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어 백이십 명 정도가 모여서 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그들은 전혀 기도에 힘썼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안에 있는 모든 힘들, 이 약속, 주님께서 약속하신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어, 너희를 위해서 보혜사를 보내주겠다라고 하신 어, 그 약속의 말씀만을 붙들고 이 백이십 문도라 그러죠. 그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그냥 전 시간, 전 에너지, 전 마음을 다 쏟아서 지금 어떻게 해요? 주님의 약속이 어떻게 성취될 것인가를 바라보면서 그냥 미친 듯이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때 성령 하나님께서 바로 그 자리에 찾아오셨습니다. 그 약속이 성취되고 임하는 사건이죠. 여러분, 바로 이것이 사람들에게 성령님께서 찾아오신 첫 번째 사건이었고, 이 사건을 통해서 무엇이 탄생되어집니까? 바로 교회가 탄생되어진 줄 믿습니다. 교회는 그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탄생되어진, 여러분 정말 주님께서 이 땅에 정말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라고 보내신 교회는 성령을 통해서 탄생되어진 것이죠. 사람의 힘과 노력이 아니라 주님의 약속, 그 약속의 말씀을 기다린 제자들이 그 마음을 다해서 전심을 다해서 기도했을 때에 성령님이 오셔서 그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그 배 가운데, 그 십 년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여러분 바로 우리 인생을 교회가 되게 하시고 교회가 탄생케 하여 주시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탄생되어진 교회는 이제는 더 이상 아무 세력도 이길 수 없는 절대 힘을 가진, 이런 그 능력을 가진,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는 바로 영광의 교회, 주님께서 탄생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것이 이제 원래 교회 원형, 바로 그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어, 이리 둘러보고 저리 둘러보고 오늘날 교회를 바라보면은 마치 여러분 아담이 에덴에서 쫓겨난 것처럼, 마치 교회 안에 권능이 사라진 것처럼, 지혜가 사라진 것처럼, 여러분 마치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것처럼 우리도 권능과 지혜에서 쫓겨난 것처럼 그렇게 보여지는 이런 교회의 모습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이것을 회복하는 방법은 오직 성령을 받는 것밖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한 것밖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수많은 좋은 방법들을 통해서 여러분 교회는 회복되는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좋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교회 안에서 부흥과 영광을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하나님으로만 가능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여러분 제자들이 도대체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때가 이제 이때입니까? 라고 하면서 언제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때가 임하니까? 라고 예수님께 물었을 때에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딱 한 가지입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오시고 바로 권능과 능력을 너희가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것, 이제 로마의 압제를 벗어나서 이스라엘이 이전에 다윗의 영광을 회복할 수 있는 그 영광의 때, 아, 이제 예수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그 영광을 회복하는 때가 과연 이때입니까? 라고 물었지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너희가 성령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보면 초막절 마지막 날, 이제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외치시는 외치심이 바로 이 말씀이죠. 명절 끝날, 여러분 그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수의 강을 주십니다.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우리 안에 이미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기 시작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왜 생수의 강입니까? 이 생수의 강은 멈춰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내 안에 임하신 이 생수의 강은 강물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흘러가야 하는 것입니다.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흘러가는 강, 역동적으로 막 흘러가는 강, 모든 힘을 다해서 흘러 흘러가는 강, 능력의 강이죠. 능력의 강. 여러분, 바로 이 능력의 강이 어떠한 죄인도 구원해 내시는 바로 구원의 강수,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이죠. 여러분, 성령을 받은 사람, 여러분 그 자기 배에 생명의 강수가 있는 사람은 여러분 바로 예수님과 더불어서 땅끝까지도 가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 생명과 함께 계속해서 흘러가는 것이죠. 어디까지? 땅끝까지, 구원이 필요한 그곳까지 우리는 생수의 강이 되어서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님께서는 우리 시대 가운데 교회와 교통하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교회는 성령 하나님과 교통함으로 이런 말씀과 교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와 교통하는 것이죠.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해져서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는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로 아버지 하나님과 교통케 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여러분 성령이 아니고서는, 성령은 이런 지혜의 빛, 영광의 빛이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성령으로 살지 않으면 여전히 우리는 어둠 가운데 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어둠 가운데 사는 것, 말이 좋아서 어둠 가운데 사는 것이지, 그것을 우리가 좀 더 직설적으로 표현한다면 우리는 지옥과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옥 가기 전에도 우리는 이 땅에서 지옥을 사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지옥을 살 수 없는 사람들이죠. 여러분, 지옥을 살지 않는 방법은 바로 우리가 생수의 강이신 성령 하나님과 계속해서 생명으로 흘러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성령의 강물이 내 안에 있으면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으면 바로 그 강수가 내 안에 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바로 이 예수를 안 믿는다는 것이죠.
상황이 아무리 어려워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의지하면 어떤 고난 속에서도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께 우리의 눈이 고정되면 어렵지 않다는 것이죠. 이 모든 지옥과 같은 상황들이 결코 어렵지 않은 상황으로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에게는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시고 예수님만 의지를, 의지하는 자를 통해서 예수님의 능력과 지혜가 나타내 보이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령 하나님은 능력의 영이시죠. 또 우리를 치유하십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회복을 허락해 주시죠. 그래서 오늘 사마리아 여인에게 가장 깊은 존재 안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여러분, 이 초막절 마지막 날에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큰 강물로 지금 우리에게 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바로 이 생명의 강수를 우리는 이미 마신 자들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절대로 우리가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죠. 예수를 믿는다는 것, 믿는다는 것은 바로 우리의 삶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작은 샘이 영생하도록 계속해서 펑펑 솟아나는 것이죠. 그래서 내 배 가운데서 막 이렇게 생수의 강이 흘러나와서 큰 강이 되어 흐르는 삶, 어떻게 우리가 이 큰 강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집니까? 그것은 너무 단순하죠. 바로 우리가 예수를 믿어 누리는 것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믿어 누리는 것이죠. 말씀의 약속이 내 인생 가운데 계속해서 증거되어지고 확증되어지고 열매 맺게 되어지고 영광으로 나타나는 삶, 바로 그것이 예수를 믿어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의 이 생, 이 생수의 강은 성경 전체에 지금 흘러가고 있죠. 여러분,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펼칠 때 우리는 날마다 생수의 강을 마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펼칠 때 바로 그곳에서 생명이 막 흐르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우리의 심령이 시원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 가운데 다가오면은 여러분, 우리의 심령이 만족함을 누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다는 것은 단순히 지식적으로 읽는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오늘 읽혀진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생수를 바로 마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마음이 시원해지는 거예요. 마음이 시원. 우리가 전도할 때도 말씀대로 사는 것이기 때문에 생수를 마시는 것입니다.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날에 예배할 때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정성스럽게 준비한 예물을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도 바로 이것은 성령의 강을 마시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내게 주어진 시간들을 주님 앞에 드리면서 헌신하며 나아갈 때, 이런 바로 우리가 성령의 강을 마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바로 우리가 이, 이 은혜, 정말 이 성령의 강수, 이것을 우리가 먹고 마심을 통해서 어떤 역사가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까? 이 생수의 강물은 반드시 흘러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흘러 흘러 땅끝까지 흘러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에스겔 사십칠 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성전 문에서 스며 나오는 물이 무엇입니까? 그 물이 점점 흘러나와서 여러분 성전을 한 바퀴 이렇게 두르고 그 사람의 발목을 채우고 여러분 무릎을 채우고 허리까지 차고 여러분 헤엄쳐야 하는 강으로 완전히 그 강물에 잠식당하지 않습니까? 그 과정에서 천사가 막 천천, 천천씩 측량을 하고 물이 계속해서 불어나고, 여러분, 여러분 이 물이 발목까지 차올랐을 때는 여전히 우리는 내 마음대로 행할 수 있습니다. 무릎까지 찼을 때도 우리는 이 물살을 거슬러서 우리는 막 걸어갈 수 있죠. 좀 허리까지 찬다 할지라도 막 힘을 다해서 우리는 여러분 그 물살을 거슬러 갈 수 있습니다. 충만이 무엇입니까? 충만은 차고 넘친다는 것이죠. 성령 충만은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을 때 성령으로 사는 것 같은데 여전히 자기 의지, 자기 고집, 자기 의, 여러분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여러분 성령님께서 행하시고자 하는 그 길과는 반대되는 의지들이 여전히 내 안에서 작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까? 완전히 잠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이 움직이니까 내가 완전히 잠기면 어떻게, 물이 막 움직이면 나도 움직이는 그 물의 방향으로 나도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물이 소용돌이 치면 나도 그 안에서 빙글빙글 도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물에 의해서 움직이지만 여러분, 우리가 정말 능히 건너지 못하는 강이 되었을 때 어떻게 해요? 그 강이 나를 이기는 것이죠. 성령이 나를 완전히 덮는 삶, 바로 이것을 우리는 충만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이 강물이 나를 이기고 나를 압도하고 여러분 나를 통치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말씀 안에 있는 복된 삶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정말 이 한 주간을 살아갈 때 말씀 안에서, 여러분 말씀은 절대 건조한 것이 아니죠. 말씀 안에는 생수의 강이 흐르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강물, 예수라고 하는 생수의 강물을 우리가 먹고 마실 때 여러분 오늘 또 이 한 주간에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들을 여러분 우리는 다 이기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이 생수의 강물은 생명이지 않습니까? 생명. 생명은 계속해서 흐르고 흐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가는 곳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다 살리는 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로 죽이고 거짓으로 죽이고 행동으로 죽이고 여러분, 많은 죽음의 사건들이 많은 이 땅 가운데서 우리는 무엇이 되어야 됩니까? 바로 생수의 강이 되어 생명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을 다 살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속한 공간에서 다 살리는 생수의 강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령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구할 때, 예 주님, 나를 그렇게 다스려 주십시오. 주님, 완전히 내가 성령에 엄몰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 안에서 성령이 흐르는 대로 나도 흘러가는 정말 이 복된 삶 나도 경험케 하여 주셔서 이 영광스러운 삶을 주님 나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이 놀라운 소원의 마음들이 우리의 소원이 되어져서 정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모든 삶들이 성령 충만한 이 은혜를 주님 오실 때까지 누리는 이 영광스럽고 복된 삶을 다 경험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외쳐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주님, 우리는 이 시대에 정말로 목이 마르고 또 목이 마릅니다. 만족하지 않는 우리 인생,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서 아, 내가 예수를 믿는데, 내가 교회를 다니는데 왜 내 인생은 이렇게 목마르고 채워지지 않는 갈급함이 있는지, 주님, 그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아, 그렇습니다. 주님, 정말 우리가 참된 만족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완전함으로 의지하지 못했던 것임을 주님 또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를 믿어야 하는데 다른 것을 믿고 의지하였던 주님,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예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주님, 오늘 예수 이름 믿습니다. 예수 이름 의지합니다. 예수 영광을 바라봅니다. 오늘 사랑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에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흘러 흘러 땅끝까지 흘러가게 하시고 흘러가는 곳마다 살리는 생명의 역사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생수의 강물을 먹고 마시고 주님 있는 곳 가는 곳 만나는 사람들마다 하나님 다 살리는 영광스러운 충만한 은혜를 다 누리도록 주님께서 오늘 이 아침에도 기름 부어주시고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